앞머리가 넘실거리는 게 너무 신기해요 라고 <laughs> 하셨거든요. 저도 이걸 아까 봤는데 이러고 내가 잘 테니까 코끼리 접어놔. 내가 잘 테니까 코끼리 접어놔.
보고 싶어 하네요. <laughs> 보고 싶어 하네요. <laughs>
누가 나와 그게?
셋.
큐 슈퍼메가. 넓은 공간 맑은 공기 유니 공간 맑은 공기 유니.
문서 작성 예스폼, 문서 공유 예스폼, 회사 서식 예스폼.